가수 누구죠? 그렇습니다. 가수 에일리 씨의 무대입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소리 질러. 돌릴 수 없어 예전으로. 나보다 못한 됐어. 우리 서로 부담이 됐어. 내게 아무도 없어. 더는 상관이 없어. 그냥 너에게 말할래. 상관 안 할래. 하던 말던 네 맘대로 해. 매번 지겹도록 반복되는 everyday. You and I, you and I, you and I. 네가 없는 이곳에 남겨진 내가 웃고 있을 거라 생각하겠지만 나는 것처럼 반복될 일 없을 테니까. 너와 나 여기서 그만. 다 같이 네가 뭘 하던 상관할래. 하던 말던 네 맘대로 해.
와, 정말 많은 분들께서 와주셨습니다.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가수 에일리입니다. 아, 아름다운 밤입니다. 그죠? 여러분들 기분 좋으세요? 기분 좋으세요? 기분 좋으면 소리 질러! 심장이 터질 것 같으면 소리 질러! 분명히 사람은 많이 보이는데 함성 소리는 많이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아직 좀 덜 신나셨나봐요. 제가 더 신나게 해드릴까요? 스트레스 풀어드릴까요? 하지만 다음 곡은 발라드 곡입니다. <laughs> 아, 오늘 날씨가 많이 추운데 이렇게 많이들 찾아오셔서 정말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어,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고 어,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어제보다 더 이쁘다.
첫 곡 어떠셨어요? 신나셨나요? 아, 다행입니다. 여러분들 혹시나 이 노래 몰라가지고 못 따라 부르시면 어떡하지? 라고 고민했는데 크게 따라 불러주셔가지고 기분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아, 앞에 또 특히 조금 오늘 더 긴장하고 나온 이유가 거미 언니가 방금 노래를 너무 아름답게 불러주셨잖아요. 그죠? 거미 언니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지금 서 계세요. 아, 아, 거미 언니가 앞에서 제 앞순서에서 너무 토를 많이 하셔가지고 고음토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제가 내려와서 언니 토 좀 적당히 하고 가시지 그러셨어요. 어, 고음을 토해내다 라는 표현에 나오는데 저도 어, 제 다음 무대에서 고음을 한번 토해내도록 <laughs> 해보겠습니다. 아시는 분들 크게 따라 불러주세요. 아시겠죠? 노래가 늘었어 들려드릴게요. 정신이 나갔었지. 너의 자신감에 너의 달콤함에 너의 거짓말에 꿈이 변했었지. 유명한 가수보다 좋은 아내가 되려 했지.
정말 바보 같았어. 다 같이 정말. 조금씩 조금씩 차차 눈물이 말라갔어. 언젠가 너에게 연락이 오겠지. 그땐 남자답게 축하해주길 바래. 네 덕분이니까 고맙다는 인사 나는 멋지게 준비해줄게. 음악에 미쳐 네 모든 노래 가사가 조금씩 차차 눈물이 말라갔어. 차차 눈물이 말라갔어.
아이고 예쁘다.
원래 바로 다음 곡이 나와야 되는데 어, 안 나니까 말 좀 해볼게요, 그럼. <laughs> 아, 창피하네요. <laughs> 어, 사실 바로 이어서 어, 이제 계절과 조금씩 잘 어울리는 어, 노래를 불러드리려고 했는데 어, 텀이 살짝 길어지니까 <laughs> 헛소리 좀 몇 마디 좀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날씨가 이제 많이 추워지긴 했는데 아직 어, 눈이 내리진 않았어요. 지금 나무에 이렇게 트리 장식들도 많이 돼 있는데 어, 제가 다음 여러분들께 불러드릴 곡은 혹시 여기서 도깨비 드라마 보신 분 계신가요? 네, 도깨비의 오에스티 첫눈처럼 너에게 가겠다 불러드릴 거니까요. <laughs> 아직 눈이 안 내리잖아요, 그죠? 우리 지금 이곳에 눈이 한번 내리도록 만들어 볼까요? 같이 연출해 볼까요? 다 같이 핸드폰 플래시 갖고 계시죠? 플래시, 플래시를 핸드폰에 있는 조명을 모두가 다 켜주셔야지 이게 가능한 일입니다. 한 명도 빠짐없이 한 분씩 다 한번 켜주세요. 네, 여기 서 계신 분들도 앉아 계신 분들도 다 한 번씩 켜주세요. 이쪽에 계신 분들도 켜주세요. 네, 이쪽에 계신 분들, 네, 좀 조금씩 다 한 번씩 켜주시고 계십니다. 와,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이거를 제가 보기엔 너무 아까우니까 여러분들과 이 오, 아름다운 거를 음, 잘 보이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하는 시월의 첫눈입니다. 널 품기 전 알지 못했던 내 몸은 세상 이토록 찬란했어. 찬란한 숨결이 사랑 겁없이 나를 불러준 사랑 몹시도 좋았다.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웃은 게 질투도 않고 평범한 모든 순간들이 캄캄한 영원 그 오랜 기다림 속으로 햇살처럼 네가 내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좀 겨울 분위기가 좀 났나요? 네. 다행입니다. 여러분 아직 좀 많이 추우시죠? 네. 많이 추우시죠? 그러면 저희 한번 몸을 다 같이 풀어볼까요? 따뜻하게? 네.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주세요! 다들 자리에서 일어나서 춤추면서 어, 이 마지막 무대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그러실 수 있죠? 네. 춤출 준비 됐어요?
춤출 준비됐으면 소리 질러! 아, 여러분들의 스트레스를 팍팍 날려드리기로 했으니까 어, 이 마지막 곡 여러분들 신나게 춤추시면서 노래도 같이 따라 불러주셔야 돼요. 어, 혹시나 모르는 노래일 수도 있으니까 사, 살짝 연습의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부르는 거 그대로 따라 부르시면 돼요. 아시겠죠? 준비됐습니까? 네. 와우, 와우! 더 크게. 라라라라라라. 여러분 더 크게 불러주셔야지 제가 노래를 시작합니다. 아시겠죠? 와우 와우 라라라라라라. 한 번 더. 와우 와우. 이것도 크게 따라 불러주셔야 돼요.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지금부터 크게 따라 불러주세요. 내가 사준 옷을 멋있고 내가 사준 옷을 뿌리고 지금도 그냥 나 옷 입고 있겠지. 그렇게 좋은 날 버리고 떠나는 그날이 더 어떻게 더 잘해야 한 거니. 너를 아무리 지울래도 날이 얼마인데 지난 시간이 억울해서 자꾸 눈물이 흐르지만 준비됐습니까? 보여줄게. 파도처럼 사랑 때문에 너 때문에 울지 않을래. 저 멋진 남자를 만나 보여준 게 너무나 행복한 나 나 없이도 슬프지 않아. 넌 않아. 아싸!
뭐라고요? 한 곡 더 원하세요? 스트레스 많이 풀리시고 계신가요? 그럼 한 곡 더 들으면서 스트레스 확확 풀어드릴까요? 어, 그러면 마지막 한 곡 더 불러드리면서 제가 여러분들 스트레스 풀어드리기로 했으니까 <laughs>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웃으면서 춤추시면서 보시는 게 어, 여기 무대에 서 있는 사람 입장으로서는 정말 너무나도 행복한 일입니다. 정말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어, 여러분들 지금 많이 추우실 거 아니까 그러면 이 다음 곡은 여러분들이 열심히 제자리에서 뛸 수 있는 곡으로 준비했습니다. 다들 뛸 준비됐습니까? 뛸 준비됐습니까? 관객석에 제가 어, 보고 있으면 이렇게 어, 좀 연골이 많이 안 좋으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어머니 아버님들을 위해서 뛰는 척만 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하지만 우리 젊은 분들은 다 같이 발바닥에 불이 나도록 같이 뛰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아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이 마지막으로 불러드릴 곡은 어, 제가 어, 발표했었던 이디엠 곡인데요. 이 곡이 영어로 돼 있어요. 그래서 살짝 설명을 해드리자면 어, 모두가 다 다르게 생긴 사람들, 그리고 생각하는 것도 우리는 모두가 다 다르잖아요. 그죠? 똑같은 사람은 절대 없을 거예요. 근데 그 다른 모든 사람들이 한 곳에, 이 한 공간에 모여서 하나가 된다는 뜻이 담긴 곡입니다. 자, 우리 모두 하나가 돼서 함성 소리! 하나가 돼서 함수, 함성 소리와 박수 소리! 함수 소리는 뭘까요? 갑자기 수학시키네. 그리고 한 마음이 되어서 뛰면서 함성 지르고 박수 치기! 여기서 보면 굉장히 무서워요. 네, 그래도 여러분들 어, 장난이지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일리였습니다.
A million different faces, but our hearts all beat the same, connecting all the pieces. Together we can finally make a change. 다 같이 엄지 위로! Igniting something good. It's burning in my blood. Right here with everyone, with everyone. Oh, tonight it feels like we could live like this for real. You and I, we're burning up the sky so beautiful. There's something going down. A melody without a single sound.
다 같이 뛰어주는 소리가 One, two, one, two, three, let's go! 소리 질러! Make some noise!
Second inside a moment, and we're never going back. So beautifully broken, together we all stand. Igniting something good. It's Feels like we could live like this, like this forever. You and I, you and I, burning up the sky so beautiful.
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에일리에게 다시 한번.